네, 안녕하세요. 어, 어느덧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로 어, 개인적으로 기분 좋은 날이고, 뭐 다른 게 기분 좋은 게 아니라 길게 보면 뭐 한 이십 년 이상 끙끙대던 어떤 이, 어떤 게 있었고, 짧게 보면 한 뭐 또 한 중간 정도로 보면 한 삼 년 정도 있었고, 짧게 보면 아, 정말로 최근 한 칠, 팔 개월간 아주 끙끙끙끙끙 대던 문제가 있었었는데, 그게 이제 제 다 풀렸어요. 아, 정말로 한 이십 년 이상 그냥 근데 그거 알고 나니까 너무 좋은데, 아, 글쎄 이걸 알고 나니까 파이코인이 보이는 거예요. 파이코인에 대해서 정확히 아실 수 있도록 말씀드릴게요. 아, 정말로 뭐 파이코인 그들 말고는 아무도 모른다. 그들이라는 것은 아직까지 이런 얘기를 안 했기 때문에 그들이라는 건 코어팀이죠. 정말 대박이다. 파이코인 사람들이 이해하기 힘들고, 이게 뭐 백 불 가요, 천 불 가요. 그건 자기 희망을 얘기한 거고, 엄청나게 가요. 엄청나게 갑니다. 먼저 어, 제가 이, 이거를 하면 뭐 친구들, 사업하는 친구들한테 욕도 먹을 수 있, 있어요. 뭐냐면요, 소득주도 성장이라는 거를 이제 문재인 대통령 초창기에 해갖고 다들 뭐 죽을 지경이었죠. 그리고 결국 이제 실패로 판정이 났죠. 저소득층. 그러니까 이게 이제 소득주도 성장 참 말도 잘, 그때 당시에 이제, 어, 경제수석하고, 어, 뭐 몇몇 사람들이 이거를 했죠. 알고 했는지 모르고 했는지 모르지만, 음, 아무튼 뭐 세상에 나왔죠. 이런 말이. 이거 경제학에는 말도 없는 일종의 똑박킹이었거든요. 그래서, 어, 소득주도 성장을 하면 대기업하고 고소득층이 소득 증대가 되고, 이렇게 되면 투자 증대도 되고 경제 성장도 되고, 이런 뭐 낙수 효과가 있어, 낙수 효과가 이제 항상 기대하고 이런 식으로 한국이 성장을 해왔죠. 어, 이런 식으로 반대로 성장한 게 대만이었죠. 대만이, 어, 한국은 이런 대기업이 아니고, 어, 분수효과, 이, 이게 이제 대만이, 어, 중소기업으로 쭉 해서 일 인당 국민소득이 한국이나 일본보다도 높죠. 그렇지만, 어, 대만의 저소득층이 일자리가 증대한 거는 맞죠. 근데 이게 대만이 월급이, 대졸자 월급이 백오십만 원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물가는 우리랑 굉장히 비슷하고, 어, 왜 그러냐면 전부 대만은 자체 브랜드가 우리처럼 뭐 현대, 삼성, 엘지, 뭐 포스코, 뭐, 뭐 이런 에스케이 이런 게 아니고 오이엠이나 오디엠 방식으로 이제, 어, 외국 거를 주문 생산해 주는 거로 하니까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분수 효과를 처음, 분수 효과라는 것도 모르고 아무튼 처음부터 했던 대만도 어, 지금 물론 티에스엠씨 같은데 월급은 삼성전자보다도 월급이 많다고 하지만 그거는 그냥 티에스엠씨 뿐이고 나머지는 정말로, 어, 월급이 아주 적죠. 그래서 저소득층 복지라든가 일자리 증대, 이게 소비 증대, 경제성장 이런 분수효과, 그러니까 낙수효과로 인한 경제성장 모델을 포기하고 분수효과로 가겠다라는 소리가 대만하고 한국하고 다른데 이게 아주 큰 문제가 있다라고 했지만 이제 문재인 대통령 초기에 밀어붙였죠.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에 이제 소득주도 성장이 실패했다 이렇게 해서 뭐, 뭐 많이 나왔어요. 그런데 이게 실, 이거 실패했다, 실패했다, 이게 실패한 이유가 한국 사람들은 실패했죠. 그런데 당시 한국인들이 지금도 말 소득의 주체와 성장의 주체를 모르고 일을 벌였는데 진정한 소득 주도 성장의 모델은 파이코어 팀에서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파이코인에서 하고 있는 게 진짜로 제대로 된 소득주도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천십칠 년에 그거를 막 시장에서 소득주도 성장을 하니까 뭐, 아, 월급 올라, 월급을 많이 받으니까 월급쟁이들은 처음엔 좋아, 좋죠. 좋지만 이제 기업하는 사람들은 죽을 지경이죠. 대부분의 기업하는 사람들은. 어, 경쟁력이 없잖아요. 인-, 원가가 올라가게 되니까, 인건비가 올라가게 되니까. 그래서 참 이 뭐 마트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고통스러웠죠. 굉장히 고통스럽고 뭐 정말로 그랬었죠. 소득주도 그래서 안 되니까 이제 막 정부에서 뭐 지금도 그런 소리를 하지만 이게 저소득층이 작살이 나게 되니까 저소득층한테 돈 나눠주는 정책으로 가게 되는 거죠. 눈치채셨나요? 물론 받으면 좋지만 받는 사람도 알죠. 이러다가는 언젠가는 망한다. 그러니까 소득주도 성장을 한다고 그러지만 처음에 월급 올라가면 좋았지만 회사가 어려워져서 문 닫아, 문 닫게 되면 월급쟁이들이 더 힘들어지게 되죠. 우리나라에 뭐 세금 내는 사람이 육십 퍼센트밖에 안 된, 안 되지, 안 된다고 하죠. 나머지 사십 퍼센트는 세금 안 내고 살고 있는 국민들이 많다고 하는데, 세금 뭐 내기 싫어서 안 내는 사람도 몇 있겠지만, 음, 사실은 그게 오래 갈 수 없다라는 거는 우리가 다 이성적으로 알잖아요. 아, 그렇게 해서 뭐 돈 나눠주고 하는 게 안 된다라는 걸 알잖아요. 근데 눈치채셨죠? 파이코인은요, 정말로 소득주도 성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생태계가 크면, 생태계가 크면 파이코인 가격은 저절로 올라가요. 파이 채굴해요. 돈 나눠주는 게 아니에요. 파이 유틸리티 하면 또 파이를 받을 수 있어요. 진짜 이 암호화폐와 블록체인이라는 어마무시한 이 세상에 없던 거로 인해서 소득주도 성장이 가능해진 거예요. 그래가지고서 이제 성장은 그럼 뭐냐? 생태계에서 성장을 많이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아, 생태계 내에서 이제 앞으로 open mainnet을 가게 되면 뭐 대만처럼 그렇게 이제 조금 조금 혹은 자영업자 혹은 일 인, 일 인 뭐 이렇게 크리에이터들 이런 사람들이 생태계 성장을 이끌어 나가겠죠. 그러나 그게 어느 세월에 가게 되면 이 파이 브라우저 내에서 저기 페이스북을 능가할 수 있는 게 나올 수 있고, 이게 케이와이씨라는 엄청난 걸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네이버를 능가하는 그 무엇이 나올 수도 있고, 저기 뭐예요, 저 아마존을 능가하는 그 무엇이 나올 수도 있고, 페이스북을 능가하는 그 무엇이 나올 수도 있고, 어떤 코인 거래소를 능가하는 어떤 그 무엇이 나올 수 있는 거죠. 소득 주도 성장이죠. 그리고 그 사람들의 밑받침에는 천억 개에 달할 때까지 채굴을 하기도 하고 천억 개에 달하는 유틸리티를 통해서 올리게 되는 거죠. 진짜 소득주도 성장을 하고 있는 거죠. 그렇지만 이 진짜 소득주도 성장을 하는데, 가령 예를 들어서 제가 이십 몇 년 동안 고민했고 최근 몇 년 동안 고민했다라는 게 뭐냐면, 가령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제 친구들, 뭐 제가 오늘 이제 오너하는 친구들 두 명하고 이제 월급쟁이 하는 음, 사람한테 이렇게 물어봤어요. 다 소득주도 성장을 그다지 뭐, 어, 긍정적으로 보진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당장은 좋지만 이게 앞으로도 그렇게 갈 수 있느냐에 대한 걱정은 많죠.
소득주도 성장에 대해서 모르는 거예요, 사람들이. 모르는 사람들이 일을 벌였고, 모르는 사람들이 했고, 그런데 그 중에서 몇몇 사람들은 뭐 이제 인건비는 올렸지만 뭐 이게 자동화를 하도 요즘 보시, 요즘 많이 보실 거 아니에요. 옛날에 아파트 경비원 아저씨들 많았잖아요. 경비 아저씨들 많았잖아요. 여기 제가 근무하고 있는데도 여기 그래도 양재동에 부자촌이라서 여기 단독주택이 많은데 수의실 잘 져 있다고요. 수의 아저씨 없어요. 건물 지키는 사람 다 있었다고요. 건물 지키는 사람 없어요. 저소득층은 정말 피폐해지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그, 그런 저소득층도 그 생태계 내에서 나라에서 이렇게, 어? 나라에서 사냥개한테 소세지 던져주듯이 조금 던져주는 게 아니라 어떤 생태계 내에서 코인을 채굴하고 있다. 어떤 생태계 내에서 유틸리티를 통해서 코인을 확보하고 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이런 실패가 아닌 대성공을 하게 되는 거죠. 그 경제학은 뭐 크게 흐름이 있었었는데 고전경제학, 수요와 공급의 원리, 나중에 이제 우리 시장에 가면 음, 시, 파이 네트워크가 상장이 되면 음, 이것도 이제 많은 공부를 해야죠. 보이지 않는 손이 있고. 근데 이게 이제 안 됐을 때 이제 케인즈 경제학이 나와서 이제 어, 정부가 개입을 해가지고서 이제 수요를 막 만드는 이런 경제학이 있었었죠. 그랬다가 이게 천구백칠십 년도에 들어가지고 어, 이게 다시 안 되니까 이제 돈을 풀기 시작해서 공급 위주 경제학을 한 거죠. 공급 위주 경제학을 로날드 레이건이 했죠. 그, 그렇게 했고, 그 다음에 이천팔 년도에 이게 다시 경제 위기가 오니까 정부가 돈을 다시 막 찍어내 갖고 이런 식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이런 경제학은 항상 문제가 있었는데 이런 경제학과 전혀 경제학이라고도 할 수 없는 소득주도 성장이 말만 나온 거죠. 그래서 성공하지는 못했고, 당연히 뭐 다행히 대만과 달리 이게 우리는 인건비도 오르고 물가도 오르고 하면서 정부에서 나눠줄 수 있는 돈들이 또 있었었죠. 코로나 때 많이 나눠주고 지금 그것 때문에 어, 근데 그거는 이제 항상 어, 폭탄 돌리기와 같은 것이기 때문에 지금은 이거 돈을 좀 이렇게 많이 걷어들이고 있죠. 걷어들이면 또 국민들은 싫어하게 되겠죠. 이런 악순환 고리에 빠져 있는데 소득주도 성장을 제대로 하는 경제인들이 없어서 그래요. 물론 나름대로 사람도 두 줄이고 자동화하고 전산화하고 뭐 어떻게 해서든지 경비 절감하고 비용 절감하고 하는데 그렇게 해서 근근히 버티는 거지 진짜 소득주도 성장을 모르는 거예요. 직원들 월급을 줘야 되는데 월급을 자기가 준다라고 생각해요.
백 퍼센트 당연하죠. 월급을 자기가 준다라고 생각하죠. 그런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파이코인에서 하는 거는. 생태계가 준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이게 이해하는데 제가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래서 외견상 한국에서 듣도 보도 못한 정말 독 박힌 것 같은 소득주도 성장이라는 걸 들고 나와갖고, 어, 외국인 노동자들만 대박이 나고, 어, 세금 안 내는 사람들만 늘어나고, 그냥 뭐 살기는 살지만 그냥 이게 다 월급이 적은 사람도 벌, 버티고 월급이 많은 사람도 버티는 이런 이상한 경제 구조에서 진짜 제대로 지금 여기에 대한 모델을 보, 보여주고 있는 게 파이 생태계란 말이에요. 이거 지금 경, 그래서 뭐 이게 뭐, 어, 어쩌, 어쩌고 저쩌고 간다. 지금 이 사람들도 단지 자기의 희망을 얘기하는 거라고요. 지금 이런 거는, 어, 한국이 이제 한, 한국하고 대만이 어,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대표적으로 성공한 나라죠. 경제적으로 성공한 나라인데 우리는 어, 대기업 위주로 자체 브랜드를 갖는 쪽으로 해서, 어, 성장해 왔고, 대만은 중소기업 쪽으로 하청으로 해서 왔죠. 그래서 천구백팔십 년대까지는, 어, 한국보다는 대만이 팔십 년대 초반까지는 대만이 훨씬 잘 살았죠. 그런데 그 다음에, 어, 이제 주문자 생산 방식이 아닌 자체 브랜드를 갖고 하-, 자체 브랜드를 갖게 되면 개발비 엄청 들어가죠. 마케팅비 엄청 들어가죠. 직원들 후라이팬 위에 콩처럼 들들들 볶아갖고 창의성 찾아내야죠. 대만은 그렇지 않았어요. 대만은 자기네들이 마케팅할 필요도 없고 개발할 필요도 없고 그냥 오이엠, 오디엠 방식으로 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인건비만 줄여서 마진만 남기면 되는 구조로 성장해 왔죠. 그게 어느 정도까지는, 어, 대만이 성공했지만 이제 천구백 저기 구십 년도를 넘어서부터 이제 한국이 대만을 훨씬 앞서기 시작했죠. 그래서 국민소득은 대만이 지금 다시 앞선 것 같지만 그거는 일 인당 그냥 평균이지 실질적으로 대만의 그 샐러리맨들은 아주 힘들게 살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한국이 그거를 대만의 분수 효과, 낙수 효과가 아니라 대만의 분수 효과처럼 시도를 했었었죠. 이천십칠 년도에. 그런데 분수가 올라가지를 못했죠. 조루증 환자처럼 그냥 다시 분수가 뻗지를 못했죠. 분수가 뻗지를 못한 상태에서 지금 계속 오다가 보니까 대기업들도 여기서 소득주도 성장의 진짜 의미를 모르는 상태에서 정부에서 추진을 하니까 나름대로 한다고 하는데, 우리나라가 뭐 해고가 맘대로 돼요. 뭐 지, 해고가 맘대로 안, 그렇다고 뭐 우리나라가 원가 결정, 원가 결정력이 있는 기업이 몇 개나 돼요. 그러면서 알게 모르게 살림을 쪼리기 시작하니까 서민들은 더 어려워졌고 저소득층은 안 되고, 외견상으로는 굴러가는 것 같지만 저소득층은 나눠주는 돈으로 그냥, 그냥, 음, 이렇게 우리 안에, 우리 안에 가축들처럼 길러지는 상태로 갈 수밖에 없었었죠. 저도 여기에 대해서 답을 못 찾고 있었고 막연히 소득주도 성장을 비난하고 있었는데, 제가 파이코인을 보면서 어? 얘네 진짜 소득주도 성장하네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기본적인 돈을 나눠줄 필요 없이 파이코인 채굴하고 생태계를 키우다 보면 이 생태계에서 생태계가 크면서 소득이 늘어나는 거예요. 한국에서는 말밖에 없었던 소득주도 성장을 파이코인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건 어느 경제학에도 없었고, 그리고 이것은 굉장히 맞는 방향이에요. 엄청나죠? 엄지척. 그러니 뭐 백 불, 천 불, 삼천 불은 시간에 따라 해결될 거라는 거죠. 감사합니다.